안녕하세요. 감자유학 캐나다 조기유학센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콘도는 토론토 다운타운에 위치한 2베드 1덴 구조에 지어진 지 2년 된 아주 깨끗한 신축 콘도입니다. 옵션으로는 방 2개, 욕실 2개, 덴 1개, 거실 1개, 발코니 1개로 모든 가구와 가전을 포함한 그야말로 풀옵션 콘도입니다. 건물 내 무료 이용시설로는 요가센터, 수영장, 헬스장, 파티룸, 24시간 경비, 방문객 주차 서비스 등이 있으며 공과금으로 수도세, 관리비, 주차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집 앞에 바로 지하철역이 있고 유명한 던다스 스퀘어가 바로 집 앞에서 보이며 요즘 핫한 파이브 가이즈 버거집도 걸어서 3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또한 캐나다에서 제일 명문 대학교인 토론토 대학교와 라이언슨 대학이 거실 창문을 통해 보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토론토 대학 입학의 목표를 심어주고 꿈을 키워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라 생각합니다. 고등학생 자녀가 다니게 될 학교와는 500m 거리라 5분이면 도보로 학교까지 갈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저희 캐나다 조기유학센터는 가족분들이 요청하시는 대로 최적합한 집을 잘 찾아서 계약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캐나다 조기유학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하세요. 감사합니다.